올 들어 벌써 폭설이 두 번이나 내렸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눈 내린 도로에서 낭패를 보는 분들이 많은데요. 후륜 자동차가 눈길에서 상대적으로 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후륜차는 죄가 없습니다. 단지 잘못된 신발을 신고 있었을 뿐이죠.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윈터 타이어로 대비한 후륜차는 사계절 타이어를 장착한 전륜구동이나 사륜구동에 비해서 겨울철 도로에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번엔 눈길이 아닌 빙판 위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겨울철은 눈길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 얼어붙어 있는 블랙아이스 같은 빙판이 더 위험한데요. 과연 윈터 타이어의 성능은 빙판길에서 어떨까요? 보시다시피 조금씩 미끄러지긴 하지만 앞으로 나가거나 멈추는 등 방향 제어도 충분히 가능했는데요. 만약 사계절 타이어를 끼고 있었다면 마찰력이 없어 앞으로 나가는 것조차 힘들었을 겁니다. 다음 실험에서도 타이어 간 차이가 극명히 드러나죠? 이런 차이는 컴파운드 배합 성분과 타이어 그루브 패턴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특히 수입 차량의 경우 보통은 여름용 타이어를 장착한 채 출고되기 때문에 겨울철에 그대로 다니다가 위험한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동력 제어 기능은 빙판길같이 미끄러운 곳에서는 가급적 끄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빙판 같은 극도로 미끄러운 곳에서는 차량 제어가 전혀 안돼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은 만큼 자신의 타이어가 겨울용 타이어가 아니라면 앞으로 안전을 위해서라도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